안녕하세요, 배빛입니다. 갑자기 웬 여행 영상이냐 하실 텐데 작년에 제가 첫 해외여행으로 몽골을 갔다 왔었는데 영상 둘러보다가 찾은 김에 편집해서 올립니다. 왜 몽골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 친구가 하나투어 패키지로 40만원에 몽골을 갈 수 있다길래 갑작스럽게 갔습니다. 몽골이 하늘이 참 예쁘다고 해서 예전부터 가보고 싶긴 했어요. 첫 해외여행으로 가게 될 줄은 몰랐지만 제가 9월에 갔었는데 그때 몽골이 딱 추워지기 직전이라 영하 5도에서 15도 사이였을 거예요. 그리고 저렴한 투어라 김해공항에서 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김해로 버스 타고 가야 합니다. 지금 여기는 김해고요. 공항 가기 전에 밥 먹고 공항을 가려고 합니다. 몽골에는 바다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 만찬으로 생선구이를 먹었습니다. 저녁 비행기인데 환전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미리 와서 17만원어치 환전을 했습니다. 몽골 화폐는 투그릭인데 김해공항에선 환전이 안 되더라고요. 어차피 몽골에서 달러 다 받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울란바토르행 비행기 탑승! 울란바토르 징기스칸 국제공항에 새벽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엄청 춥지 않았어요. 세워져 있는 하나투어 버스에 탔습니다. 가이드께서 앞에 서 있더라고요. 찾는 건 쉬웠음.
이름이 뻘떠예요.
징기스칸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겁나 큰 징기스칸 초상화랑 구석엔 방문한 유명인사들 사진이 있었네요. 내부는 생각보다 좋았어요. 저 다이요? 라는 것도 먹어봤는데
짠. 짠.
맛은 그럭저럭 괜찮았는데 표현할 수 없는 맛이 나더라고요. 저 주황색 주스는 아는 맛. 여러 과일 섞은 맛 나서 좋더라고요.
저기 이니스프리 있어. 아이 가자.
몽골의 역사를 들으며 첫 번째 여행지로 갑니다.
흉노족부터 시작해요. 기원전 200년부터. 네.
근데 몽골 시내 길거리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약간 유럽풍에다가 중앙아시아가 합쳐진 느낌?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바로 뭐 할 거냐? 수흐바타르 광장 봐요. 수흐바타르가 몽골의 유명한 장군인데
수흐바타르 광장 도착. 몽골 최대의 위인 칭기스칸과 몽골 독립을 이끈 수흐바타르 장군의 동상이 있는 곳입니다.
이게 색깔이 예쁜 건물 보이시죠? 이게 바로 오페라 하우스.
오. 칭기스칸의 양옆엔 제베와 수부타이가 있군요. 건물이 되게 웅장해요.
몽광이 뭔 소리야?
몽골 광장 브이로그.
보여주는 거. 자, 이쪽으로 오세요.
그러고 나서 몽골 역사박물관을 갔는데 제주 4.3 사건을 다루더라고요. 신기방기. 첫 끼니는 김치찌개를 먹었습니다. 가게 이름이 본가입니다. 덜덜. 안에 들어가자마자 야인시대가.
미친 개 맛있는
골고 맥주다, 골고. 잠깐만. 아마 음식 적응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첫 끼는 한식으로 한 것 같아요. 김치찌개는 거의 한국에서 먹는 맛이었어요.
오셨어요?
네.
형제예요?
아니요, 친구예요. 같이 앉으신 어머님 두 분과 대화를 좀 나눴는데 50년 지기 친구랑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완뽕. 밥을 먹고 대형마트로 갑니다. 가는 길에 보이는 CU. 몽골엔 한국 편의점이 굉장히 많아요. 몽골 현지 대형마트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남은 날은 전부 게르에서 자기 때문에 게르에서 먹을 것들을 사러 왔습니다. 저는 궁금한 건 못 참기 때문에 맛이 궁금한 거 위주로 샀고요. 몽골 오면 꼭 먹어야 되는 고비 맥주도 샀습니다. 근데 저거 한국에 들어왔더라고요. 궁금하면 마셔보십시오. 한국 라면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몽골이 고기는 되게 싼데 채소가 엄청 비쌉니다. 그래서 소세지도 하나 샀습니다. 칭기스칸 기마상으로 갑니다. 여기 진짜 겁나 이뻤어요. 다시 가고 싶다. 좁은 통로를 통해서 옥상으로 갈 수 있는데 칭기스칸 동상의 말 쪽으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대박이죠? 와우. 여기는 성황당인데 다음 목적지로 가는 길에 잠깐 들린 곳입니다. 돌을 올려두고 세 바퀴 돌면서 소원을 생각하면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매 체험도 할 수 있더라고요. 전 안 했음. <laughs> 이런저런 기념품도 팔았는데 참았습니다. 국영백화점 가서 살려고요. 몽골에선 좀처럼 보기 힘든 강입니다. 이제 저희가 3일간 자면서 머물 게르가 있는 테를지 국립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너무 이뻐요. 게르 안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추울 줄 알았는데 따뜻했고 화장실도 되게 좋았어요. 저 소세지가 한국 돈으로 5,000원 정도 했습니다. 대박이죠?
튀르키예 사람들 같이 알타이.
녹화 중이에요?
네, 녹화는 켜져 있어요.
알카이 인종적으로 차이점이 크게 없어.
저를 찍어도 되죠?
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몽골 사람이고요. 한국어 이전도 합니다.
인사하셔도 돼요.
예, 이름이 벌떡입니다. <laughs> 벌떡이 아니라 벌떡이에요. 네, 벌떡벌떡 다들 마지막 기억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제 이름이 돼요. 몽골 사람입니다.
저 해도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온 김승현이고요. 오늘 처음 본 사람들인데 어떻게 잘 이어졌네요.
өдөр гуляш орой самгипсал зөв шүү дээ.
그거 봤어요.
Тийм, тэр тийм яг юм.
벌떠님을 올려도
제가 나중에
оройн самгипсал
강남. 네.
이거 계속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저도 들어가면
아니, 혹시 인사하셔도 여기 인사하셔도.
아, 그래요? 좀 멀리서 해야 되는데.
아니, 가까이 이거 들고 이렇게 들고 하셔도
어디에요? 그래요? 몽골 말로 해요? 안녕하세요. 안 되죠? <laughs> сайн байна уу? Монгол цагаан аялаад буцаарай.
어떡해?
그리고 몽골에는 큰 나무가 잘 안 자라서 산이 저렇게 훤히 다 보여요. 멀리까지. 초저녁의 테를지입니다. 진짜 멀리까지 훤히 보이는데 채도가 되게 높습니다. 엄청 선명하게 보여요.
똑똑하면 돼?
그러니까. 오. 저녁은 올야쉬라는 음식인데 이거 되게 맛있었어요.
근데 허락을 다 잘라줘서.
혹시 서양 배를 아시나요? 서양 배 주스가 있길래 너무 궁금해서 사왔어요.
서양 배.
그래.
배가 될 뻔한 무언가의 맛이야.
동양배가 더 우수했어.
맛은 있는데 이상해요.
저거 결국 다 마셨는데 약간 마라탕 처음 먹을 때처럼 뭔가 이상한데 하다가도 나중 가서 생각나는 그런 맛이었어요. 별 사진 찍으러 왔는데 고양이가 자꾸 비벼서 너무 간지러웠어요.
이거 비띠.
턱시도 발에 양말 신고.
밤에 맥주 한잔하고 잤습니다.
우리 원래 살던 곳 약간.
오늘은 여기까지.